여섯 개의 원이 내접하고 있다. 재밌다. 재밌어. 아주 재밌네. 안 돼. 오. 자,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구한다. 이걸 여섯 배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반지름 구라고 그랬으니까. 그럼 여기가 R, R, 구 빼기 R이지, 이게.
네. 아, 아니요, 아니요.
반지름.
전체가, 전체가 뭐예요?
반지름 길이가 구인 원인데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 아니야?
아, 아, 네.
근데 여기 하나가 삼십 도 아니야? 삼십 도. 지금 봐라, 이게 하나, 둘, 세 개 있잖아.
아,
인정?
네.
이게 이 대 일이라는 거지. 그래서 구 마이너스 R 대 R은 이 대 일. 이 알은 구 마이너스 R.
R은 삼.
Oh, yeah. That's right. 그럼 어떻게 돼? 이 삼각형에서 이 붙일 거를 빼, 빼면 되겠지.
네.
여기 하나가, 이게 몇 개 있어야 돼? 하나, 두 개.
열두 개.
그러니까 십이분의 S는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나 없나?
네.
삼이고 이게 삼 루트 삼이지.
네.
그럼 이분의 구 루트 삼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빼기 이분의 일 R의 제곱. 이거 몇 도?
육십 도.
삼분의 파이.
오케이?
네.
열두 배. 오십사 루트 삼이 되겠지. 십팔 파이가 되겠지. 그래서 P 마이너스 Q는 오십사 플러스 십팔은 얼마야? 칠십이. 답이 오 번이 되겠지.